네, 안녕하세요. 서울여고 학생들 변화국어의 변정호 강사입니다. 일 학기 기말고사 다들 어떻게 보셨어요? 중간고사 때보다는 다소 난이도가 좀 올라가서 당황스러운 학생들도 있었을 거고요. 철저하게 준비를 대비를 해서 잘 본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 여름방학이잖아요. 이제 여름방학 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일 학기 기말고사 시험 분석을 하면서 또 이 학기는 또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지금 이 시점에 우리는 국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간단하게 분석 좀 하고 또 연구해 보고자 이번 시간 마련했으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아, 이런 것들이 서울여고 스타일이구나. 어, 앞으로 내가 이런 것들을 방학 때 보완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일 학기 기말고사 분석 일 번부터 간단하게 좀 볼게요. 일단 우리의 문법, 한글 맞춤법. 한글 맞춤법이 무려 아홉 문제가 나왔어요. 항상 음운의 변동, 일 학기 때 중간, 중간고사도 마찬가지지만 한글 맞춤법, 문법에서 굉장히 강조를 했죠. 저랑 같이 수업한 서울여고 친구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그 무, 문항과 부록을 다 복사하면서 일일이 복사하면서 진짜 하나하나 예시를 꼼꼼하게 보잖아요. 그만큼 이렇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많이 나올 걸 예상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한 거죠. 일 번부터 한번 보시면 표음주의랑 표의주의를 비교하는 문제, 어, 그 중에 표의주의가 아닌 것을 골라라는 문제인데 소리 나는 대로 음, 발음하고 표기가 같은지 다른지 그런 것들을 판별하는 일 번 문제 간단하게 푸셨으면 좋겠고요. 좋았겠고요. 또 두 번째는 발음 표기예요. 말 그대로 맞춤법이니까 우리가 쓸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것들을 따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번부터 한 진짜 칠 번, 팔 번까지는 우리 시험 범위 중에 그 부록 부분 있죠. 진짜 얼마 안 되는 낱장인데 거기에서 한글 맞춤법이 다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래서 그 친절한 십구 항, 이십 항, 그 오 항 조항에 그 예시도 안 쓰고 너네 잘 외웠니? 십구 항의 뜻 파악했니? 이런 식으로 툭툭 던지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록을 얼마나 열심히 봤냐. 맞춤법의 예시와 또 그 조항을 연결해봐서 문제를 많이 풀어봤냐에 대한 그런 요구 조건들이 있는 문제들이었어요. 그래서 십구 항, 또 사 번 같은 경우도 표기, 그거, 그거에 따른 의미에 따른 그 표기가 이어지는 문제가 사 번이었고, 오 번도 마찬가지로 삼 번하고 유사하게 십구 항에 대해서 묻는 문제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십 항도 마찬가지로 십구 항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이십 항하고 한꺼번에 이미지적으로 파악해서 수업 같이 들으실 분은 아셨을 거예요. 그 선생님이 칠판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이미지화해서 시각화해서 우리가 기억을 했었죠. 그런 것들로 판바, 판별을 했다면 무리 없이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오 항 같은 경우는 우리 오 항 그 된소리가 나는 경우인데 뚜렷한 까닭이 있냐 없냐 그거에 대한 이해가 첫 번째. 된소리 되기 의문의 변동이 있다면, 조건이 있다면 뚜렷한 까닭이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없으니까 된소리로 표기하지, 표기한다라고 하는 게 그 오 항이었어요. 그리고 팔 번. 두음 법칙이라고 했을 때 어, 의문의 변동인가? 아니요. 우리 표기할 때도 두음 법칙 꼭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그쵸? 의문의 변동에선 탈락이냐 교체냐 그런 것들을 물어봤다면 여기에서는 실질적으로 두음 법칙을 사용하는지 안 하는지. 그래서 우리 어, 막 쌍용 자동차 타지 마라. 막 쌍용 맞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풀 수 있었던 문제들이 우리 음, 팔 번에 나타났어요. 그리고 구 번 같은 경우는 간단한 띄어쓰기. 이거 띄어쓰기 틀리신 분은 굉장히 반성해야 돼요. 왜요? 제가 엄청나게 강조했잖아요. 막 조사는 앞말에 붙여 쓰고 의존명사는 띄어쓰고 이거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목이 터져라 성대결절 걸리기 직전까지 막 강조했잖아요. 단어는 띄어쓰는데 조사는 앞말에 붙여 쓴다. 띄어쓰기 문제를 그렇게 많이 풀었는데 한 문제, 근데 그 한 문제를 틀렸다? 가슴에 손을 얹고 반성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구 번 같은 경우는 띄어쓰기에 큰 뭐 암기나 뭐 까다로운 지문 같은 걸 요구하지 않았고 우리 진짜 조사는 앞말에 붙여 쓰고 의조명사는 띄어쓴다. 그거에 대한 것들을 지금 물어보는. 그래서 항상 매년 강조하는 조사랑 의조 명사에 관한 그런 문제들을 구 번에서 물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십 번부터 십일 번까지 등나무 운동장, 우리 건축가가 쓴 수필이었는데요. 그 수필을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 조금 허무할 수 있을 정도로 두 문제가 나왔는데 그 두 문제 안에 굉장한 내용이, 함축적인 내용이 많았다. 그래서 첫 번째 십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일치불일치, 단순히 너네 등나무 운동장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파악했니 안 파악했니 이거에 대한 문제고요. 또 십일 번 같은 경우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하면서 세부 사항을 꼼꼼하게 따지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강조했던 건 등나무 운동장에서 모더니즘 건축, 그리고 글쓴이의 견해는 어떤지, 그리고 등나무, 그리고 군수, 이런 사이들 간의 내용적인 부분들을 강조했는데 어, 우리 등나무 운동장은 두 문제 나왔다는 거. 음.
우리 그 다음에 십이 번부터 십사 번까지가 초신성의 후예였는데요. 어, 초신성의 후예도 마찬가지로 우리 전체적인 내용 파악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선생님이 강조했던 게 내용을 조금 더 꼼꼼히 읽어라. 뭐 문학 작품이지만 어, 비문학 독서 수준에 가깝기 때문에 그 수소, 뭐 어떤 질량 이런 것들의 인과관계를 조금 더 따져봐라 라고 하면서 강조를 했어요. 그리고 아, 십이 번 예상 적중이죠. 읽기 전 활동. 우리 초신성 자습서 앞부분에 보시면요. 읽기 전, 중, 후가 나와요. 그 전, 중, 후를 선생님이 외우는 방법이 중을 외우지 말고 읽기 전과 읽기 후를 외워가지고 나머지 다는 읽기 중으로 골라라. 눈으로 한 번만 훑어라. 이런 식으로 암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같이 수업한 친구들은 구두로 선생님이 일 대 일로 읽기 전 뭐야? 이거는 읽기 전, 중, 후 중에 뭐야? 이런 식으로 묻고 답하기 했었어요. 그래서 십이 번은 쉽게 골랐을 거라 믿고 또 마찬가지로 십삼 번, 십사 번도 쉽게 고를 수 있어줘야 됐었는데 십삼 번 같은 경우는 우리 서술 방식. 그래서 이 글을 썼을 때, 어, 뭐 경험, 사례, 뭐 질문 던지는 거, 그리고 강연을 또 끌어다가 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의 포인트를 맞춰서 공부를 하셨으면 쉽게 맞출 수 있는 거고요. 십사 번, 내가 계속 강조한 거, 제가 계속 강조한 거. 독서 지문 같으니까 내용 좀 제발 꼼꼼하게 보라. 실전에서 조급하다 보면 글이 눈에 안 들어오니까 계속 반복해서 읽어라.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하, 이걸 놓쳤으면 어, 너무 아쉽죠. 어, 그래서 충분히 난이도가 음, 높지는 않았다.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무리 없이 풀어야 돼요. <laughs> 좀 양심이 찔리시나요? 어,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는 무리 없이 푸셔야 돼요. 왜요? 공부를 하는 만큼 나오기 때문에. 근데 개인적으로 십오 번부터 우리 뒤 이십팔 번까지는 기본적인 수능에서 요하는 기본적인 국어 실력이 밑바탕이 되어 있는가에 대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 겨울방학 때나 시험이 내신 시험이 끝나서 또 여름방학 때 우리 중삼 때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니? 이거에 대한 요구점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음. 첫 번째 십오 번 같은 경우도 문학작품을 바라보는 관점. 선생님이랑 수업했던 친구들은 겨울방학 때 내내 강조했던 게 요거였어요. 기본적으로 무조건 한 번은 나온다. 삼 년 중에 한 번, 무조건 두 번 이상은 나온다. 강조했던 게 요거거든요. 관점. 모든 설명이 다 맞을 거예요. 근데 다른 하나는 이렇게 물어볼 거고요. 아니면 무슨 관점인지를 명시할 건데 아니나 다를까 이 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이번 시험에서 반영론적 관점을 물어봤어요. 반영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시대방영. 그쵸? 왜냐하면 십오 번부터 이십 번까지가 종탑 아래에서이기 때문에.
우리 육이오 전쟁이 얼만큼 우리 어린아이 또 후방 지역까지 피해를 줄 수 있는지 참혹한 비극성을 강조했던 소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시험지 딱 받아봤을 때 그 엄청난 그 양의 용지들을 차지하는 그 양이 이 종탑 아래서잖아요. 양도 제일 많았고, 음, 강조를 엄청나게 많이 했었는데 첫 번째 나온 게 뭐 단순한 일치불일치가 아니라 문학을 바라보는 관점. 거기에서 다 맞는 얘기가 있지만 시대를 반영했던 그 시대를 반영론적으로 관점으로 바라봤던 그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십육 번 같은 경우는 교사 블로그 글이에요. 그래서 시험지 있는 학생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십육 번 같은 경우는 보기에 공간은 다양한 방향성을 지니고 또 시간은 왜곡되어 어, 흐를 수는 있지만 일정한 방향으로 흐른다. 그 보기가 방대한 양이 쭉 있다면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내용은 뭐지? 그래서 교사가 블로그에 글을 썼는데 그 글에서 강조하는 건 뭐지? 보기에서 추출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과 연결이 되었으면 십육 번 풀 수 있는 거고, 십칠 번 같은 경우는 우리 표현법을 인용하는 거. 음. 이런 것들 때문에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 스프링 이만한 문제를 굉장히 많이 풀었을 거예요. 음. 이 종탑 아래서가 소설이지만 시 못지않게 비유적인 표현과 섬세하고 그 감성적인 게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표현법하고 같이 유사한 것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평소에 너 표현법, 수사법 얼마나 알고 있어? 이런 것들을 요하는 부분들인 거거든. 그래서 이 응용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 밑에 갈수록 더 심해지는데 십팔 번 같은 경우는 가상 인터뷰라고 해서 조금 응용, 어, 보편적인 그런 문제는 아니야, 색다른 문제야, 이런 식으로 느낌을 줬는데 알고 보니까 내용은 인물의 심리. 그 사람 왜 그랬니? 그 행동을 했는데 어떤 심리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었니? 그거에 대한 포인트를 맞췄거든요. 어. 십구 번 같은 경우는 우리 백마. 백마가 우리는 상징적인 의미가 어, 건호다, 어, 조력자다, 이렇게만 알고 있었어요. 삼국유사랑 춘원, 우리가 생판 보지도 못한 학교에서 언급조차 안 한 그런 외부 지문과 결합했을 때 진짜 말 그대로 기본 국어 실력이 얼만큼 있는지 그걸 바탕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강조했던 게, 제가 강조했던 게 뭐냐면, 어, 나 이거 에이비 생판 처음 보는 거야. 그러면 나 어떻게 막막해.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요, 얘와 얘의 관계지 얘만 물어보는 문제는 거의 없어요. 그러면 일 차적으로 뭘 해줘야 돼요?
얘에 대한 설명을 일 차적으로 골라주셔야 돼요. 그러면 나 이거 감 잡기도 전에 얘에 대한 부분을 오엑스, 일치 불일치로 걸러줘야겠다. 이렇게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남은 선택지 중에 삼국유사랑 춘원을 비교하면서 좁혀 들어가셔야지, 대놓고 처음부터 삼국유사 춘원 들어가 보면 더 혼돈만 되고 시간만 끓여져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거를 먼저 내가 아는 지문을 먼저 파고들고 걸러내줘야 되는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모의고사나 방학 때 이런 것들을 채워 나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 번 같은 경우는 우리 상징적인 단어. 그래가지고 우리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네모칸 쳐가지고 음. 이 네모칸 친 단어들하고 나비의 여행 이걸 비교해가지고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얘도 마찬가지로. 야, 나비의 여행 뭐 봤어요? 잘 나오지 않는 작품. 나 생판 처음 보는 작품이라면 얘도 나 본문에 있는 거, 나 본문 종탑 아래서는 알거든. 이미 공부를 했거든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오엑스를 먼저 걸러주고 남은 선택지 중에 얘를 골라줘야지. 생판 모르는 이 친구들을 가지고 끙끙 앓고 있어줘봤자 답이 안 나오고 시간만 끌린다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음. 그래서 십오 번부터 이십 번까지 종탑 아래서가 킬링 포인트였던 건 이런 식으로 다른 작품들하고 결합하는 부분, 요런 문제들, 십구 번, 이십 번 같은 문제, 그리고 기본 지식, 기초 지식을 요하는, 아마 수업 시간에도 강조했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귀를 못 기울였을 뿐. 어, 선생님이랑 수업했던 친구들은 항상 문학 작품 할 때마다 제가 강조를 하고요. 가운데 작품 있고 작가, 표현론적, 시대, 반영론적, 독자, 효용론적, 작품만 바라보는 거, 절대론적, 내재적 관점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런 것들을 평소에 요구를 많이 하고 또 공부를 많이 하셨어야죠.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우리 이십일 번부터 이십삼 번까지는 또 수호제기, 생명의 서에 대한 작품이었는데, 수호제기는 우리 문학 작품, 음, 시험 범위였고, 우리 생명의 서를 결합하면서 얘도 마찬가지로 비교하고 우리 일치불일치를 묻는 부분이었는데, 이십일 번 같은 경우는 수호제기에 대해서만 묻는 문제였죠. 갈래적인 특성과 표현 내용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적용을 시키면서 음, 이 수호제기를 너가 전체적으로 공부를 많이 했니? 이런 것들을 던지는 부분. 그래서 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또 가랑 나랑 비교해서 수호제기랑 생명의 서, 우리 생명의 서 작품 같은 경우는 얘랑 같이 나올 수 있었던 부분이 뭐였냐면, 우리 생명의 서가 우리 나에 대해서 성찰하고 나에 대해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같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비교대조, 기호로 나왔지만 어 얘도 마찬가지로 어, 나 생명에서 모르겠어요. 봐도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문학적인 감각이 없어요. 국어 감각이 없어요. 하는 친구들 먼저 이거 걸러주라고 했죠. 그쵸? 그 속에 답이 있습니다. 또요, 문맥적인 의미. 아, 이런 거 딱 보면서 아, 진짜 좀 수능형 문제로 많이 좀 신경을 썼구나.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사실 어휘를 좀 꼼꼼하게 보라라는 시험 전에 그런 언질이 있었는데, 근데 뜬금없이 수호제기 뭐 이런 데에서 문맥적인 의미를 파악하는 부분이니까 그냥 원래 내신형으로 딸달달달달달 무슨 어휘 무슨 어휘 무슨 어휘 지혜밥 막 뭐 이런 것들 외우는 게 아니라 흐름 아니? 독해할 수 있어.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 마지막으로 이십사 번에서 이십팔 번. 의외로 앞부분은 다 맞았고 어려운 외부 지문 다 건너뛰었는데 손수건 사용해서 많이 틀리신 분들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만큼 제일 먼저 수업 시간에, 학교 수업 시간에 제일 먼저 하고, 저도 진도를 제일 먼저 했고, 친구들은 어, 손수건 사용하자 끝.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심플하게 하시면 내신에서는 아차해서 발 넘어져요. 지금 이 부분에서 파트에서 틀리신 분들은 좀 깨달으셔야 돼요. 아, 내가 어려운 파트만 파고들 게 아니라 균형 있게 공부를 좀 해야겠구나. 그게 이 학기 때 돼야 되고 이 학년, 삼 학년 가셔도 돼야 됩니다. 균형감 있게 하세요. 내가 본문을 진짜 많이 봤어요, 쌤. 이러면 문제를 좀 푸세요. 쉽다고 외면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런 실수가 벌어져요. 근데 제가 이십팔 번까지 쭉 수능형이라고 말씀드렸죠. 얘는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그 모의고사에서 작문 파트 있죠. 작문. 글 쓰는 파트. 그 작문 파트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이십사 번 같은 경우도 근거랑 질문이랑 연결을 해요. 기호 또 뻥뻥뻥 뚫어가지고 이거에 대한 근거는 어떤 질문이에요? 어떤 질문이 어떤 근거예요? 이런 것들을 연결해주는 문제였어요. 사실 글을 잘 읽어보면 연결이 가능한 부분인데 우리가 설렁설렁 부분 해주시면 놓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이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이 말 그대로 작문을 썼을 때 내가 뭐 인용을 해서 어떤 효과가 있고 또 수치 자료를 활용하면 어떤 식으로 대상이 되고 또 경험 제시하면 어떤 효과가 있고, 그러니까 말하기 방식, 화법으로 따지면 말하기 방식인데 우리 작문이다 보니까 글쓰기 방식, 그거에 대한 효과 따라져 따라오는 거, 이런 것들이 작문 파트 모의고사형이라는 거죠. 광고 비교하는 거랑 또 보기에 신문사설 비교하는 게 이십육 번, 이십칠 번이었는데요. 이런 것들도 기본 작문 혹은 수능 모의고사에서 요즘 매체라고 하는 그런 파트가 있는데 그 매체와 작문의 그런 복합적인 부분이랄까요?
그래서 진짜 능동적으로 이십육, 이십칠 번은 손수건 사용하자라고 하는 그런 설득하는 글에서 같이 결합하면서 얘는 광고라는 매체, 얘는 신문 사설이라는 매체, 그걸 통해서 어떤 식으로 비교가 되고 어떤 식으로 달라지는지를 보셨어야 됩니다. 마지막! 주장, 이유, 근거, 결론. 내용을 세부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였어요. 그래서 지금 손수건 사용하자 이거 파트는 본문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죠. 그냥 지구 온난화, 어, 뭐 지구의 환경 문제 때문에 손수건을 사용하자. 그거였는데 거기에서 세부적으로 물어보는 게 근거 질문, 주장 이유 근거 결론, 그리고 매체와의 비교, 또 표현 효과. 문제를 굉장히 많이 푸셨어야 돼요. 많이 틀리신 분들은 여기 파트에서. 음, 그런 것들을 내가 돌아보면서 후회하고 낙심하고 포기할 게 아니라 앞으로 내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겠구나. 진짜 쉬워 보이는 지문도 놓치지 말아야겠구나 깨달아야 되거든요. 음, 제가 전체적으로 총평을 하자면 어, 우리 중간고사 때보다는 확실히 난이도가 조금 올라갔죠. 중간고사가 너무 무지막지하게 쉬울 정도로 <laughs> 나왔기 때문에. 근데 대신 난이도가 올라간 대신 우리 선택형이 이십팔 문항이어서 서술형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좀 아이들, 우리 친구들도 마음 부지, 마음 부담이 어, 서술형 없으니까 뭐 찍으면 괜찮겠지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서술형 없는 데는 갑자기 있다가 없어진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이유가 있어요. 난이도가 올라갔죠. 그리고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는 전형적인 내신 유형이라고 저는 느끼고, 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는 그래도 외부 지문하고 결합해서 수능형으로 최대한 닮으려고 모의고사형으로 내려고 출제한 노력이 굉장히 보인다는 점. 그러면 우리 이 학기 때도 중간고사는 난이도가 어렵거나 쉬, 쉬어도 우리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중간고사가 아무리 쉬워도 기말고사는 무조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럼 방학 때 어떤 걸 해야 돼요? 얘를 채워나가줘야죠. 얘는 학기 중에 하더라도, 할 수 있더라도, 암기는 할 수 있더라도 이걸 평소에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해줘야죠. 글을 읽는 눈이 필요한 거예요. 어떤 식으로 읽고 어떤 식으로 비교하고 대조를 해야지 내가 어떤 포인트를 뽑아낼 수 있을까? 그게 국어 독해의 핵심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우리 여름방학 때 채워나가자고요. 네, 그러면 우리 일 학기 기말고사 시험지 분석 이렇게 간단하게 해봤는데 어, 딱 보면서 스스로를 자아성찰 조금 했나 <laughs> 어, 싶어요. 어, 자아성찰 좀 하고 또 수고했건 수고 토닥토닥 해주고요. 어, 정말 무더운 여름인데 우리 시원하게 그냥 실내만 있고 또 어디 돌아가면 또 위험한 때잖아요. 음, 시원하게 있으면서 우리 공부, 국어 공부 좀 빡세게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 모의고사도 같이 준비하면서 이렇게 서울여고 친구들은 내신까지 같이 훈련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국어 공부 소홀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 한국어니까 감으로 찍자, 느낌으로 찍자, 이건 그냥 이렇게 찍어주시는 그런 국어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우리 근거를 찾아서 꼼꼼하게 훈련을 굉장히 트레이닝을 열심히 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셔야 우리 저 높은 우리의 목표. 선생님 누누이 말하죠. 놀려고 공부한다. 음, 우리 정말 빡세게 공부해서 재밌게 놀아봅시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